네, 오늘 오랜만에 스타 인물탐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은 정명훈 선수 이야기 해볼 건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댓글 때문에 오늘 녹화 한번 하게 됐는데, 자, 지금부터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이 선수 하면 떠오르는 게 딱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벌처. 벌처의 신. 벌처 그 자체. 나무위키 보면서 아, 이 선수가 이랬구나 저랬구나 라는 것들 좀 해보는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가벼운 예능 컨텐츠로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게 레이트 메카닉의 창시자. 와, 이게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이걸 만들었다라는 것 자체가 그냥 이 친구도 제가 지난번에 그런 얘기 했었어요. 우리 그 연성이 최연성을 테란의 삼촌? 아버지는 요한형이라는 사람이 좀 있으니까 그런 느낌. 왜냐면 그 테란의 어떻게 보면 선구자적인 느낌, 새로운 걸 만들어 나간 요런 게 있어서인데 이 선수도 그런 선수인 것 같습니다. 택백리상과의 관계도 있네요. 아, 맞다. 여러분들 그거 기억나세요? 원래 택배리상에서 끝이 아니라 그 다음에 내 기억에 댄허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6명이 마지막에 그 스타크래프트 공식 리그가 있을 때는 그때 당시에 6명의 약간 최강자 이런 느낌으로 연결이 됐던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오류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타투는 약간 좀 아쉬운 성적을 좀 가지고 있더라고요. SK텔레콤 T1의 2차 지명을 받아서 입단을 했고 게이머 생활을 시작했으며, 와, 현역 시절 50전 기준 스타리그 통산 승률 1위, 최다 연승까지도 기록을 했대요. 11연승. 아, 근데 이런 거 볼 때마다 태민이도 진짜 대박이긴 해요. 와, 어떻게 11연승을 했냐? 그 명훈이가 제가 알기로는 뒤로 가면 갈수록 승률이 계속 높아졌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렇게 뭐라 해야 되죠? 완성체 느낌의 테란이 아니었는데 가면 갈수록 완성형 테란이 되면서 스타리그 MSL 요때 막바지 때 거의 최강자라고 얘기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실력이 좋아졌었죠. 자, 정명훈이 스타원판에서 가졌던 서사. 아, 임요환과 최연성의 마리오네트로만 취급되며 리쌍의 서사를 위협한다고 배척받았으나, 그렇죠. 꿋꿋이 존재감을 드러내며 마지막에 본인만의 아이덴티티 구축, 그리고 스타판 최후의 테란이자 황혼기의 최강자로 남았다. 와, 되게 진짜 멋있다. 저도 그런 생각이 있어요. 황혼기의 최강자 하면 허영무, 정명훈 이런 친구들이 후기에 진짜 끝내줬었거든요. 데뷔 초기에는 전성기 시절이 무색할 정도로 경기력이 좋지 않았다. 오. 초기엔 저도 정명훈 선수를 보면서 좀 애매했어요. 당연히 T1 테란이니까 관심이 너무 많이 가고 나쁘지 않다, 준수하다 정도였었는데 가면 갈수록 엄청 잘해지더라고요. MSL에서는 서바이벌 리그에서 강민에게 두 번이나 관광을 당했다. 와. 민이가 그래도 여러분 노땅들 중에는 참 잘했어. 후기에도 나름 잘했어요. 근데 진짜 이런 거 보면 우리 엄재경 해설, 재경이 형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정명훈의 별명을 또 이렇게 국본이라고 또 만들어줬는데, 이 국본이라는 게 뭐 나라의 근본 또는 왕세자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임요환, 이윤열, 뭐 최연성, 테란의 계보는 막 그 정도라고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다가 뭐 이영호 이렇게 정명훈까지 쭉쭉 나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팀 내에 임요환과 최연성이 좀 있다 보니까 임요환과 연결시키며 국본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으나 사실은 국본이라는 별명은 황태자, 왕세자라는 단어에 비해 생소한 단어 맞아요. 임요환, 이윤열, 최연성 이후에 최초로 양대 리그 결승에 2번 이상 진출한 테란 게이머래요. 와. 자, 2008 인크루트에서 메카닉 테란으로 김준영을 꺾고 빌드를 맞춰준 최연성의 감사의 내용을 인터뷰를 했다. 아, 이거 그거죠. 그러니까 본인의 말 그대로 사부가 최연성이었었고요. 정명훈 선수가 손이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 제가 게임도 많이 찾아봤는데 골리오닉, 발키리 섞는 발리오닉 이런 것들도 사용을 하면서 진짜 테란을 그 최연성과 함께 많은 걸 만들어냈네. 근데 이런 거는 너무 선 넘었다. 최연성의 마리오네트 이런 것들, 이런 별명들은 너무 좀 선을 넘었네. 이야, 스타리그 결승에 진출한 정명훈 당사자보다 최연성에 관한 글이 더 많을 정도였다. 이런 것들은 본인에게는 약간 좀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겠네요. 스덕들은 은퇴한 최연성의 구상을 실현하는 대리게이머 정도로만 간주. 근데 저는 이런 거는 사실 너무 옛날 일이라 기억이 엄청 많이 남아있진 않은데요. 또 명훈이가 엄청 잘할 때 제가 또 군대를 가서 조금 몇 개 못 본 것도 있을 거고요. 근데 저에게는 그냥 이영호 뒤에 있는 2등 그런 느낌이었다가 나중에는 1인자와 똑같아졌죠. 그러니까 동급이 되면서 진짜 죽여주는 걸 좀 보여줬었고요. 자, 그리고 이거 봅시다. 와, 발키리 백 샷도 최초로 보여줬어요? 명훈이가?
보니까 지금 01업까지 맞춰줘가지고 쌓이고 있다는 겁니다.
우와!
네, 결국 이러다 보니까 지금 01업까지 맞춰줘가지고 이게 뮤탈리스크로 덮쳐야 되는데 덮칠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이.
V! 아니, 그러네요. 컨트롤 계속 하고 있네요.
더 지나가면 더 많아집니다.
와, 쏘면서 빠지기 이것도 이렇게, 와, 하나는 좀 실수됐지만 그래도 이득이죠.
스캔을 뿌려가지고 뮤탈리스크에게 축개수로 나오려면 하는데 12시 찍어가지고 12시 방어 없네.
이야,
가면 끝나는 거예요.
레전드 테란이 맞네요. 그러니까 이래서 그런 것 같아요. 단순하게 막 이때는 막 5배럭 4배럭 이런 거 많이 할 때였을까요? Bionic 위주로 게이머들이 게임을 좀 많이 했을 때 거기다가 이렇게 발키리나 테란의 테크 트리가 저그와 상대할 때 이 타이밍 정도면 이렇게 될 것이야, 이렇게 유리할 것이야, 이렇게 받아치면 좋을 것이야 라는 것을 좀 여러 차례 보여줬던 그런 테란이 아닐까라는 생각 개인적으로 좀 듭니다. 가면 갈수록 실력이 늘었다라는 게 이게 좀 신선해요. 대단한 것 같아요. 대기만성형. 처음에는 뭐지? 약간 좀 애매한데? 근데 가면 갈수록 와, 초대박. 이렇게 가는 게 더 어려운 거잖아요. 보통 프로게이머들의 재능은 데뷔하자마자 빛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데 데뷔했을 때가 고점 찍고 계속 쭉 그냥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올라가는 게 보통 일반적인데요. 명훈이는 천천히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씩 해낸 것 같아요. 진짜 신기한 게 그거였던 것 같아요. 바둑을 했었잖아요. 아마추어 바둑 1단이었대요. 바둑을 둬서 그런가 침착성이 좀 예술이었고요. 본인이 복귀했던 과거를 기억을 한 다음에 그것을 데이터베이스를 계속해서 쌓아나가면서 계속 발전해 나간 거. 이런 게 그동안에 테란들과는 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실제로 요한이 형 시작부터 엄청 잘했죠. 이윤열 거의 뭐 최강자였죠. 뭐 최연성 데뷔하자마자 다 쓸어먹었죠. 서지훈 데뷔하자마자 다 쓸어먹었죠. 맞죠? 이영호 마찬가지였죠. 당대의 최강자들은 제 말이 맞는데요. 보통 시작하자마자 데뷔하자마자 무조건 그냥 짱이었는데 근데 이 친구는 아니네요. 초창기에 그냥 꽤 잘하는 유망주에서 나중엔 최강자 반열까지 올라갔다는 것은 확실히 대단한 그런 마인드를 가진 선수인 것 같습니다. 정신력도 대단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저에게는 결승전만 가면 좀 지는 느낌? 이런 느낌이 있어서 가지고 팀은 T1인데 약간 콩 느낌? 준우승을 많이 하는 이런 선수였었잖아요. 근데 후대에는 결국 우승까지 해냈다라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재밌었어요. 택벨리상은 물론 난다긴다는 선수들도 한 번 이상은 당해본 오전제 셧아웃을 한 번도 당하지 않은 몇 안 되는 프로게이머래요. 스타투에서는 당했지만. 그러니까 3대0을 안 당했다는 거야. 어떤 대회를 나가던 간에 중요한 무대에서 2대0을 당하면 말 그대로 쫄아서 3대0을 당할 수도 있는데 이 친구는 그런 거 한 번도 안 당했대요. 그냥 한 판은 어떻게 해서든 멘탈 차리고 멘탈 부여잡고 1승씩을 좀 해냈다고 하니까 자, 그 부분이 저 어떤 면에서는 정말 꽤나 존경스러운 점이 아닌가라는 생각 개인적으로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아, 정명훈이 팀킬전을 자주 겪었다. 팀원들한테 엄청 세더라고요. 실제로 T1의 선수들을 만났을 때 그냥 같은 팀원들 만나면 거의 웬만하면 그냥 이겨버리는 그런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방금 전에 얘기한 일맥상통하는데요. 데이터가 쌓였다 그러면 그 사람이 이기는 것 같아. 어떤 특정인과 게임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더 강해지는 알파고 느낌? 그게 정명훈이라는 선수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이런 걸 보면. 왜냐하면 자주 접하는 사람들에게 많이 이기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시대의 최강자라 하더라도 얼추 스탯을 맞추잖아요. 그런 거 자체가 와, 이런 거 진짜 이거 나무위키 보면서 보니까 확실히 좀 남다른 점이네요. 그리고 바카스타리그 2010에서 결승전 송병구를 3대0으로 셧아웃. 이야, 이때 경기력 말이 안 돼요. 이거 지금 다시 보셔도요, 여러분 진짜 이 경기력 미쳤습니다. 그리고 그 여파를 몰아 2011년 4월 케스파 랭킹 1위에 등극했다. 이거 1개월하고 내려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 2개월 갔나? 그거 좀 팩트체크가 필요한데 제가 전에 봤을 때는 1개월을 1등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긴 합니다. 성격이 좀 내성적이죠. 맞아요. 근데 내성적인데 애가 매너도 좋고 저도 지금도 연락해요. 명훈이는. 지금도 그냥 뭐 특별한 날 새해 때나 이럴 때 항상 꾸준히 연락하고 있고 얼마 전에 결혼식도 또 축하도 해줬습니다. 주요 기록 보면 뭐 상금은 뭐 워낙 중요하지 않죠. 우리 때도 뭐 연봉이 중요했으니까. 근데 MSL은 좀 못했던데 명훈이? 스타리그에 비해서 MSL은 좀 못했어요. 보면 MSL 좀 많이 못했어요. 32강이 많네요. 32, 32, 32.
16강. 근데 아마 이때는 초창기에는 좀 약했던 것 같아요. 근데 반면에 스타리그 보세요. 결승 준우승, 준우승. 근데 너무 아깝게 졌다, 진짜. 저 이거 바토 스타리그 준우승한 거 최근에 다시 봤거든요. 이거 좀 얘기 좀 하려고. 아, 근데 진짜 잘하는데 아쉽게 졌네요, 이렇게. 스타리그는 잘했지만 MSL은 좀 약했다. 그리고 이제 하락세를 겪죠. 하락세를 겪으면서 스타리그도 16강, 16강, MSL 16강. 이때가 어떻게 보면 완전 하락기네. 이것 때문에 또 사람들이 약간 좀 더 높게 칭송할 수 없는 그런 아쉬움? 이런 것들이 좀 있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영호에게 길이 좀 많이 막혔네요. 이런 식으로 좀 막혔었고, MSL은 32강 탈락이 좀 많긴 합니다. 4강전도 한번 갔지만 명경기를 만들었는데, 자, 그리고 나서 꽃을 피웁니다. 이거죠? 바카스타리그 3대0으로 이겨버리면서, 와, 이때 우승 상금 4천이에요? 와, 지금 생각해도 진짜 높다. 개인 치고는 정말 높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꽃을 피우면서 이때 경기 여러분 꼭 다시 보세요. 이거 보시고 추억을 되감아 보시면서 vulture가 말이 안 돼요. 이 친구 진짜. vulture 돌아다니는 게 인간이 아닙니다. 그냥 경기 스타일이 어떠냐면 대프로토스전이 정면 압박 그러면서 dropship 떨어지고요. dropship 하나와 vulture가 돌아다니면서 dragoon 하나씩 막 다 그냥 잡아버리고요. 그리고 막 견제하고요. 프로토스가 기동성이 테란보다 느릴 수 있잖아요. vulture 한 8개, dropship 하나 가서 탱크 2개 태워다니면서 그걸로 이득 엄청 봐요. 진짜 게임 얍삽하게 겁나게 잘해요. 그리고 제일 재밌었던 게 그 상대방 뒤로 언덕길 돌아가는 길 있죠. 근데 거기 조형물로 막혀있고 거기를 막 때려. 어떤 경기는 그걸 때리다가 갑자기 상대 dragoon이 언덕 위로 올라오게 하고 정면으로 러쉬 가요. 이런 식으로 정명훈이라는 사람의 테란은 vulture를 잘 쓴다라는 것 자체가 상황을 만든다라는 거거든요. 그런 상황을 만드는 능력이 진짜 말 그대로 거의 완벽한, 진짜 컴퓨터 같은, 진짜 알파고 같은 이런 느낌을 보여준 선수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봐도 세련됐어요. 메카닉 죽여줍니다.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이후 이것도 명승부였죠. 진에어 스타리그 준우승 허영무에게 2대3으로 패배하면서 이렇게 마무리됐었고요. 이후에 다시 한번 허영무를 만났는데 또 준우승. 와, 슬프다 이 친구. 스타리그 결승을 몇 번 간 거야? 이게 인간이에요? 스타리그 한 번, 스타리그 두 번, 스타리그 5번 결승한 거예요? 물론 1우승 4 준우승이긴 해. 야, 진짜 대단한 위대한 선수다. 위대한 프로게이머였다. 진심으로 우리 명훈이 메카닉의 말 그대로 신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정말 죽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화제가 많이 됐었죠.
몇 년 쉬고 돌아왔는데 이 대회 나가서 여러분 우승했어요. 스타원으로 몇 년 만에 마우스 잡고 했는데 이때 나왔던 사람들이 누구였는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요. 제동이랑 병구였나? 예, 그 한 명 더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이때 나와서 우승을 하면서 이때 왜 레전드였는지, 왜 최고의 테란이었는지를 보여줬고 증명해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승률 한번 볼게요. 이야, 승률도 좋아요. 통산 승률 6이고요. 테란전도 60% 이상, 트리플, 와, 3개 다, 세 종족 다 60% 이상이네요. 그런데 아마 나무위키가 이게 다 정확하지가 않아요. 다 정확하진 않아서 요건 우리가 재미로만 봅시다. 이걸 보면 그냥 느끼는 점은 약점이 없었다. 다 잘했다. 그리고 테란인데 프로토스에게 이렇게 프로토스 킬러인 사람 흔치 않거든요. 그만큼 게임 지능이 높고 프로토스란 종족이 어떤 점에서 취약한지를 이해를 굉장히 잘하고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프로토스만 만났다 하면 이렇게 좀 신나게 패는 전적을 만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다시 보고 싶다. 지금도 명훈이가 스타는 거 보고 싶어요. 선생님 삼고 싶네요, 진짜로. 아, 정말 이런 플레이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얘기 한번 가볍게 나눠봤는데요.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건 그런 겁니다. 대기만성형, 그리고 후대의 최강자 테란이었다라는 거, 레이트 메카닉을 만든 사람. 우와, 최초가 많아요. 그리고 방송에서 그 발키리 컨 있죠. 백 샷. 백 샷도 이 방송에서 최초로 나온 거래요. 이런 거 하나하나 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지능파 그리고 분석파 테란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고요. 최연성에게 정말 많은 걸 배워서 훌륭한 스승을 만났기에 훌륭한 제자가 탄생을 했지만 후대에는 나 마리오네트 아니고 최연성처럼 좀 위대한 테란이 되면서 요렇게 마무리를 한 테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뭐 정파냐 사파냐 이런 이야기도 있는 것 같은데요. 손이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었다 보니까 저그전을 할 때 여러 가지 전략과 전술을 섞어 쓰는 것을 선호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정명훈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택뱅리쌍이 끝이 아니라 택뱅리쌍 댄허까지 해서 후대의 최강자, 그리고 지금도 스타하는 모습을 다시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었던 정명훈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